추운 겨울에 생각나는 양송이스프 레시피 지금 시작할게요. 먼저 양송이 한 팩을 얇게 썰어주시고요. 양파도 썰어주시고 마늘도 으깨주세요. 나중에 다 갈아줄 거예요. 냄비나 팬에 불 올리고 양파 넣고 소금 살짝 넣고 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줄게요. 중간에 마늘이랑 버터도 한 조각 넣어주세요. 양파의 부피가 어느 정도 줄었으면 썰어둔 양송이도 다 넣고 볶아주세요. 이 정도로 부피가 줄었을 때 물을 자작하게 부어주시고 다시 냄비로 옮겨줄게요. 1, 2인분 정도는 처음부터 냄비에서 하면 돼요. 팔팔 끓인 후에 핸드믹서로 곱게 갈아주세요. 생크림이랑 우유 넣고 잘 섞어주시고 후추랑 치킨 스톡으로 간 맞춰주세요. 파슬리나 바질도 미리 다져놓고요. 예쁜 그릇에 만든 스프 잘 담아주면 따뜻한 양송이스프 완성. 맛있게 드세요.